지금 옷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제가 아침에 했던 영상의 옷과 또 의상이 똑같죠. 제가 날을 세고. 안녕하세요. 빠르게 애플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제가 오늘 새벽에 애플의 더블유더블유디씨 이오 keynote를 지켜보고 아침에 그 영상을 요약해서 전해드렸죠. 그리고 영상 속에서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이번에 공개된 오에스들을 직접 설치하고 그 후기를 전해드리겠다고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이번 iOS 같은 경우 다른 오에스들도 마찬가지지만 디자인이 정말 많이 변화를 했잖아요. 과연 새로운 디자인을 적용했을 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 모델은 어떻게 변화를 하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iOS만 이렇게 보여드릴 게 아니고요. 아이패드 오에스, 그리고 워치오에스, 그리고 맥오에스의 새로운 버전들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구독 알람 해두시면 해당 영상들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변화를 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자, 지금 왼쪽에 있는 모델은 iOS 십팔 버전이고요. 지금 오른쪽에 있는 모델은 iOS 이십육을 설치한 버전입니다. 확실히 배경화면이 이제 달라졌고, 제가 오늘 이야기해드린 것처럼 리퀴드 글라스 디자인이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자, 음악을 실행시켰을 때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면 이번 잠금 화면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앨범 커버를 봤을 때 앨범 커버의 크기도 그렇지만 위에 있는 시간의 사이즈가 달라진 걸 볼 수 있죠. 이처럼 이번 iOS 이십육 같은 경우는 이 시계의 크기가 잠금 화면의 사진이나 어떤 앱을 사용하냐 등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앱을 실행했을 때 볼 수 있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잠금 화면으로 사진을 넣어서 사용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리디로 보입니다. 이렇게 쓰리디로 설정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 자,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사용자를 보면 여기에 이 아이콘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콘을 눌러서 이런 식으로 쓰리디 형태로 보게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이번 iOS 이십육 버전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앱 화면으로 들어갔을 때도 이 아이콘 등이 상당히 달라진 걸 볼 수 있죠. 카메라도 달라졌고 사진도 달라졌고요. 이런 위젯의 음영이 적용된 걸 이렇게 입체적으로 적용된 느낌을 볼 수 있고요. 메일도 달라졌고 아이콘들이 상당히 달라졌고 아이콘의 이 테두리 느낌도 많이 달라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앱 보관함에 갔을 때도 확실히 느낌이 완전히 달라졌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비해서 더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제어센터 같은 경우도 기존에는 이렇게 화면을 완전히 가린 상태에서 사용을 할 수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사파리를 쓰고 있는 상태에서도 이런 식으로 아래의 배경에 이렇게 반투명으로 되는 형태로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이 편집 메뉴를 누르면 또 달라졌습니다. 편집 메뉴를 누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페이지 편집 사용자와는 똑같은데 배경화면 편집이라는 기능이 추가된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배경화면을 편집할 수 있는 기능을 여기서 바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사용자를 눌러보면 예전에는 라이트, 다크, 자동, 틴트 처리됨이 있었는데 이제는 기본 설정, 다크 모드, 투명, 그리고 틴트 처리됨을 선택할 수 있고, 이렇게 크게 하는 것도 이런 식으로 달라졌어요. 그리고 투명으로 이렇게 설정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투명으로 사용을 하시면 또 예쁘게 남들과 차별화되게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자, 두 번째로 카메라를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카메라를 실행하게 되면 예전에는 이런 유아이를 저희가 가지고 있었죠. 이런 유아이로 저희가 사용할 수 있었는데 이젠 카메라를 실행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비디오와 사진만 이렇게 나오는 형태로 사용할 수 있고요. 이 부분을 swipe하면 물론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고, 원하면 이렇게 플래시 노출, 액션 등의 기능을, 자, 만약에 사진이다 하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메뉴를 활성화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 이제는 포맷도 더 쉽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눌러서 여러분들이 포맷도 예전 같으면 비디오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눌러서 터치를 해서 사용했지만 이제는 한 번에 다 오픈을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능을 설정해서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사진 같은 경우에도 유아이가 달라졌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보관함과 모음으로 구분을 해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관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또 연, 월 등으로 구분을 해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사진의 유아이가 달라졌다는 점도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통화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이 하단부에 아이콘이 완전히 달라졌죠. 기존과 메뉴가 완전히 달라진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자, 전화 관련 설정을 보면 기존에 없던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 최근 통화를 탭하여 전화하는 기능을 여러분들이 설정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착신 통화 스크린이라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착신 통화 스크린 기능은 저장되지 않은 번호에서 전화가 걸려온 경우 아이폰의 벨소리가 울리기 전에 상대방에게 추가 정보를 요청하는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음성사서함으로 지정되지 않은 번호가 왔을 때 보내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알 수 없는 발신자 같은 경우 무음 처리하고 목록으로 이동하는 기능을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자, 그리고 설정 메뉴도 달라진 걸 볼 수 있죠. 기존과 달리 이렇게 떠다니는 메뉴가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검색 같은 경우 이렇게 떠다니는 메뉴가 적용되었는데, 이런 메뉴 같은 경우에는 메모에서도 이렇게 동일하게 적용된 걸 볼 수 있어요. 자, 이번 iOS 이십육 버전 같은 경우는 메시지도 상당히 달라졌는데, 이 메시지 지금 완전히 다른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 여러분들이 배경화면 이런 식으로 설정해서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메시지를 좀 더 예쁘게 사용할 수 있고, 그룹 메시지 할 때는 투표 기능도 사용할 수 있고, 누군가 남겼을 때 타이핑하는 그 모습도 볼 수 있게 변경되었다는 점이 이 메시지의 특징이고, 메시지도 설정 부분이 좀 달라졌습니다. 자, 알 수 없는 발신자를 screening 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된 걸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으로 아이폰을 사용하면서 많이 사용하는 사파리 같은 경우도 완전히 달라졌는데요. 사파리가 이렇게 전체 풀화면을 사용하는 이런 형태로 좀 더 변경된 걸 볼 수 있고, 메뉴가 이런 식으로 떠다니는 메뉴로 변경되었고요. 그리고 이 유알엘 창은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고, 이 부분을 눌러서, 자, 기존과는 완전히 다르죠. 이 메뉴의 형태도 완전히 달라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파리도 예전에 비해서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되었어요. 자, 파일앱 같은 경우도 기존과 완전히 달라진 걸 볼 수 있는데, 자, 이런 폴더를 눌렀을 때 보시면 이제 폴더 이렇게 태그 및 사용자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적용할 수 있는 기능이 이번에 추가가 됐고요. 색상도 변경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고, 이모지를 이렇게 적용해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일 앱도 좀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자, 이렇게 이미지 등을 눌렀을 때 다음으로 열기해서 어떤 앱으로 열 것인지도 여러분들이 설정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설치를 해보면 새로운 앱이 추가가 된 걸 볼 수 있는데요. 자, 일단 미리 보기라는 앱이 추가가 되었어요. 그래서 미리 보기 앱은 이렇게 파일 등을 바로 볼 수 있는 앱이고요. 마커로 한다거나 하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앱이 바로 미리 보기 앱입니다. 그래서 미리 보기 앱이 추가가 된 점이 달라진 점이고, 그리고 게임 앱이 추가되었습니다. 게임 앱 같은 경우는 애플 게임을 소개를 해주고 제가 어떤 목표를 달성했는지, 그리고 친구가 어떤 플레이를 하고 있는지 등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 함께 플레이를 누르게 되면 친구들을 초대해서 함께 게임을 즐기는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 기능도 달라졌는데, 이제 충전기에 연결하게 되면 어느 정도 시간에 충전을 했을 때 어느 정도 충전이 되는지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이번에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iOS 이십육 버전 같은 경우는 시각지능 기능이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스크린 캡처를 하게 되면 여기 이렇게 Ask라고 해서 챗지피티한테 물어볼 수 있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요. 이미지 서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뭔가 포스터나 그런 경우는 캘린더에 연동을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이미지 서칭을 구글을 통해서 이렇게 하는 걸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미지 서칭을 하실 수가 있고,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일정이 있는 부분을 이렇게 캡처를 했는데, 이때 캘린더를 누르게 되면 이미지를 인식을 해서 자, 이벤트를 생성할 수 있는 기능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이 새로운 iOS를 만났을 때 어떻게 변화를 하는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변화 상당히 기다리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아무래도 개발자 베타 일 버전 같은 경우는 안 되는 앱들도 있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영상으로 지켜보신 분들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아직 적용되지 않은 기능들, 그리고 퍼블릭 베타 일 버전이 또 배포가 되면 제가 해당 기능들과 함께 퍼블릭 베타 버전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먼저 애플워치를 한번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는 아이패드 그리고 맥도 여러분들께 새로운 오에스들을 업데이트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해두시면 해당 영상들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옷 갈아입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